미치고!
미치고! 안녕하세요. 저는 미치고의 전지전능 헌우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 미치고의 감초 역할을 맡고 있는 엠에스지입니다.
안녕! 생얼로 만나요!
생얼로 만나요.
짠!
헌우님, 우리가 왜 미치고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나요?
네? 전문 therapist가 알려주는 꿀팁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
궁금해요. 궁금해요?
파헤쳐봅시다.
파헤쳐봅시다. 헐, 대박! 팔자주름 없어졌어. 팔자주름.
나 홀로 집에서 하는 케어와 전문 테라피를 받는 것은 큰 차이가 있는데요. 그 노하우를 낱낱이 파헤쳐보고 체험해볼 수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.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!
눌러주세요. 미.
미치고!